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아주 특별한 우리들만의 시간 선물이란 타이틀로 팬들과 만나는 첫 번째 팬미팅 일정도 확정됐고 티켓팅 일정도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이제 팬미팅 준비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고등학교 입시가 남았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진행되는 마지막 기말고사 공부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의 마지막 학창시절을 바쁘게 보내고 있는 중에도 팬들을 위해서 이번 주말에도 인스타를 통해서 여러 사진을 게시하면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있는 소식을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공부하러 다니고 학원을 다니다 보니까 벌써 날씨가 추운지 이게 목도리 두른 이쁜 모습을 인스타 게시물로 여러 사진을 올렸습니다. 인스타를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 사진을 영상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십일월 달에 기말고사를 마치게 되면 팬미팅 준비를 하기 위해서 또 바쁜 나날을 보낼 것 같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첫 번째 팬미팅인 티켓 오픈 일정이 변경돼서 확정이 됐습니다. 현재 이제 티켓 링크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배너가 떠 있는데, 티켓팅 오픈은 십일월 구일인 화요일 오후 두 시 티켓 링크에서 오픈이 됩니다. 팬미팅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일 회 공연을 하고, 장소는 대구보건대 인당아트홀에서 진행이 됩니다. 이미 선예매가 진행이 됐고, 이번에 오픈되는 티켓은 일반 팬들을 위해서 별도로 준비한 티켓이기 때문에 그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십일월 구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티켓팅에 꼭 성공하셔서 전유진 가수의 첫 번째 팬미팅에 참석하는 기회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팬들의 만남의 시작인 전유진 가수의 팬미팅에 참석할 기회를 얻으셔서 전유진 가수가 무대에서 부르는 감동적인 노래를 직접 경험을 해보시고 전유진 가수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얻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